네, 다섯 번째 시간 변수 자료형에 대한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네, 일단 쭉 보시면 Colab 파일을 먼저 보고 설명하겠습니다. 변수는 뭐, 네, 자료를 메모리에 저장할 때 사용하고자 하는 개념 변수라고 부릅니다. 자, 변수의 자료를 저장할 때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왜 그러냐면 뭐 사용 목적에 따라 다르죠. 문자 숫자를 구분해야 될 수도 있고요. 똑같은 수 자료형에서도 숫자 자료형에서도 얘가 실수냐 아니면 정수만 표현하냐 이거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런 것들 중에 리스트라는 애들이 있는데 여러 데이터를 한꺼번에 쭈르륵 이렇게 목록으로 묶어 놓고 쓸 때 쓰는 형태를, 그렇죠? 그런 거를 이제 리스트 자료형 이렇게 씁니다. 근데 이제 리스트 말고도 뭐가 종류가 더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네 가지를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리스트 빼고 정수형, 실수형, 문자열 자료형만 하고 리스트는 다음 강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파이썬 교재 참고하시면 네, 매우 내용이 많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요 세 가지 정수형, 실수형, 문자열 자료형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정수형 자료라고 하는 건 뭐냐면 정수 형태의 자료를 정수형 변수 혹은 자료라고 합니다. 정수형 변수는 당연히 메모리를 가장 적게 사용한다. 그러니까 변수 하나당 기본적으로 할당하는 메모리의 크기가 있는데 일이든 백이든 천이든 간에 사용하는 메모리 양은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정수라고 하면 사용하는 메모리가 제일 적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실수라고 하면 그거에 보통 두 배 쓴다. 뭐 이렇게 대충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네, 정수형으로 형태로 써야 되는 건 꼭 정수형으로 써주시는 게 좀 효율적이다. 그다음 나머지 뭐, 뭐 뭔가 정수론 관련한 연산자들 다 사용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코드를 보시면 정수형 변수 넘버라는 변수에다가 십을 대입합니다. 대입하고 그래서 결과를 보여줄 건데 이거 퍼센트 표시 있죠? 이거는 나머지를 계산해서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 요거는 몫이야, 몫. 몫. 그렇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값 볼까요? 그래서 실행 계산 돌리면 그치? 첫 번째는 나머지니까 일 나오고요. 몫만 구하는 거니까 딱 삼 나왔죠? 그 다음에 나머 계산한 거는 영 점 삼삼삼삼. 뒤에 유, 유효 숫자 처리 때문에 조금씩 컴퓨터마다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긴 한데 어쨌든 뭐 끝에 네, 뭐냐 오 이렇게 해버려 놨습니다. 메모리 하여튼 컴퓨터 구조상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영 점 삼삼삼삼 이 정도다 알고 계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거는 자주 등장하는 거니까 앞으로 수학 계산이나 뭐 할 때 꼭 외워두세요.
퍼센트 표시 이거는 네, 정확한 이름이 뭐지? 어쨌든 퍼센트 표시는 나머지 구를 구한다. 그다음 이거 슬래시 두 번은 네, 몫 구하는 거다. 그 다음에 요거는 나눈 값, 그죠? 그냥 나, 나누기 계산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실수형 자료는 어, 특별히 코딩에서 실수형 자료라고 부르는데 어, 정수형 변수에서 소수점 이하의 값도 사용하는 경우 실수형 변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실수예요. 컴퓨터 세계에서는. 정수형 변수보다 당연히 메모리 많이 사용하고 표현 범위 당연히 넓겠죠. 딱딱딱 그 이산적인 끊어진 값만 하는 게 아니라 어지간한 유효숫자 범위 안에서 소수 표현을 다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실수형 변수 두 번째 코드를 보시면 여보세요. 지금 넘버가 위에서 그냥 십이고요. 밑에는 십 점 영이었습니다. 이러면 이 넘버는 이제는 정수가 아니라 실수형 변수 십 점 영으로 칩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을 이렇게 해보면 네. 저 결과도 위에서는 일, 삼 나오죠. 똑같은 연산자인데 일, 삼 나오는데 밑에서는 그죠? 십 점 영을 삼 점 영으로 나눈 나머지 고쳐야 되겠다. 십 점 영을 네. 점 영을 삼 점 영으로 나눈 몫 했더니 일 점 영, 삼 점 영 차이가 나옵니다. 이게 다르냐? 우리가 봤을 땐 똑같지만 컴퓨터는 다르다고 인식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자료를 만약에 섞었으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첫 번째 이제 정수형 자료형 넘버에다가 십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넘버를 이제 정수 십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넘버 원이라고 할까요? 넘버 원이라고 할까요? 네. 여기도 넘버 원이라고 써주죠. 원, 원. 넘버 원이라는 변수에다가 그렇죠? 십을 정수를 넣습니다. 이거를 실수 삼 점 영으로 나눈 겁니다. 그죠? 삼 점 영으로 나눈 몫 구하는 거야. 그 다음에 밑에는 보면 이렇게 하면 num, 이건 n이에요. 그냥 num만 있네. 십 점 영, 실수형 변수 십 점 영을 정수 삼, 삼 나눈다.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컴퓨터 구조상 특징이기 때문에 왜 그래요? 라고 물어, 그냥, 그냥 그러려니 하셔야 되겠습니다. 결과를 보시면, 그죠? 지금 정수를 실수로 나누면 실수형 값이 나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실수를 정수형으로 나눠도 또 실수형 값입니다. 무조건 섞이면 무조건 실수형을 따라간다. 다시 정수형 자료와 실수형 자료를 섞었으면 당연히 실수 따라간다. 그게 합리적이겠죠? 그죠? 섞어서 더하면 그것도 실수형이 된다. 그 다음에 문자열이라는 건데 문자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자료형이다. 그래서 문자 한 개, 문자 여러 개를 표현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른 프로그래밍 C 언어나 이런 데서는 캐릭터, 스트링이라고 해서 문자 하나하나를 쓸 때랑 여러 가지 문자를 한꺼번에 연결했을 때를 구분하는데 파이썬에서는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냥 다 스트링, 문자열 자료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드라는 변수에다가 애플 이렇게 따옴표 넣어줍니다. 이게 따옴표는요, 큰 따옴표, 따옴표, 작은 따옴표는 상관없습니다.
그렇죠? 대신 작은 따옴표로 시작하면 작은 따옴표, 큰 따옴표로 시작했으면 큰 따옴표로 표시를 해줘야 얘는 문자열이다. 이렇게 문자열 값이다. 문자열 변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얘를 만약에 따옴표를 지우면 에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애플이라는 변수라고 되어 있는데 앞에서 애플이라는 변수에 뭘 집어넣을지를 가르쳐주지 않았기 때문에 경고의 의미에서 지금 노란색 줄이 뜨죠? 그래서 그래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그런데 일단 한번 실행 돌려야 되겠죠. 이게 실행. 그런데 일, 이, 삼, 사, 오잖아요. 이거는 만 이천삼백사십오 같지만 컴퓨터는 뭐라고 인식하냐면 일, 이, 삼, 사, 오라는 그냥 숫자 텍스트입니다. 숫, 문자로서의 숫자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 값 만 이천삼백오십오에 대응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 이, 삼, 사, 오라는 그렇죠? 문자로서의 숫자에 나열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일단 문자 관련해서 몇 가지 많이 쓰는 게 있는데 일단 len length의 머리 글자인데요. 여기다가 get 측정하고 싶은 문자 값 변수나 실제 문자를 집어넣으면 몇 개의 문자가 들어있는지 구할 수 있습니다. word는 애플 됐죠, 위에서. 그래서 len word 하면 오 나오죠. 오 나옵니다. 나 문자열 내에서의 순서. 그러니까 얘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인데 컴퓨터에서는 세계에서는 영 번부터 얘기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문자의 순서, 어, 순서를 지정해서 불러올 수 있다. 특정 순서의 문자를 불러오려면 변수 이름 번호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word는 word는 애플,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영 번 문자를 불러서 보여주겠죠. 그다음 밑에는 for문도 한번 돌려봤습니다. for문도 한번 돌려봤는데 차례대로 불러올 수 있습니다. i가 이러면 영부터 일, 이, 삼, 사죠? 일, 이, 삼, 사니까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음, 네, 뭐 하여튼 이거는 추가로 몇 개인지 모르면 하나씩 불러보고 싶은데 몇 개인지 모르면 그냥 word의 길이만큼 불러오세요라고 안에다 이렇게 넣어줄 수도 있대요. 그래서 이게 너무 뭐가 있네. 네. 이거를 좀 어떻게 끊을 걸 그랬다. 이렇게 되고 그러면 A, P, 아, 이렇게 나오죠. A, A, P, P, L, E 다 따로따로 하나씩 보여주죠. 그치? 그 다음에 여기도 네. 다음 여기도 네. A, P, P, L 이렇게 다 따로따로 하나씩 보여준다. 여기도 이제 여기를 고치려면 word 이렇게 하면 제일 깔끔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게 뭐, 네, 안 예쁘니까 그래서 늘어지지 지금. 그래서 이거를 네, 여러분 보시기 좋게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도 네. 이렇게 하면 네, 좀 편하겠네. 자, 이렇게 하면 영 번 문자 첫 번, 그 다음에 뭐 이게 대신 이제 좀 이따 오 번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오 번. 그러면 에러가 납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에러 코드가 있는데 string index out of 범위 바깥이래요. out of range. 왜 그러냐면 영 번부터 시작이라 그랬기 때문에 영 번, 일 번, 이 번, 아, 저 삼 번, 사 번이 마지막 문자 이는 사 번입니다. 사 번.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없는 거 불렀기 때문에 에러가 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거 하고 싶으면 사 이렇게 하시거나 혹은 특별한 약속이 있긴 한데 마지막은 무조건 마이너스로 지정하면 이렇게 마지막도 나옵니다. 이거는 일단 그 다음 이것도 네. 나눠서 한번 여러분이 똑같이 따라서 쳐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불러준다 그랬지. 그 다음에 저 print word i 번째 영, 일, 이, 삼, 사 번 돌아가기 for문 이용해서 하는 거. 그 다음 문자가 몇 개일지 모를 때는 네, 뭐 저 너무 많을 때는 끝까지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쓰기도 귀찮으니까. 그 다음은 네, X 이렇게 워드에 있는 문자를 순서대로 하나씩 불러오라는 그런 겁니다. 그렇죠? 워드에 있는 문자를 처음부터 순서대로 하나씩 차례대로 불러서 끝까지 다 보여주고 끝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의미 있죠? 나 문자를 더하기가 있습니다. 두 개의 문자 혹은 세 개 이상의 문자를 더하거나 합쳐야 될 때 두 문자를 합치는 것을 더한다. 이때는 플러스 연산자를 사용한다. 그래서 컬러 변수에다 레드 넣고요. 워드에다 애플 넣었잖아요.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더하면 더해보면 red apple. 근데 이런 띄어쓰기 안 돼 있으면 보기가 조금 불편하니까 띄어쓰기를 이렇게 빈 이렇게 하면 띄어쓰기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다시 레드 애플 이렇게 되죠. 그래서 문자 두 개를 더하는 거는 더하기 연산자를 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잘 보시면 컬러와 워드를 합쳐서 fruit에 저장하자고 그랬죠. 그래서 저장된 fruit에 있는 컬러 워드 네, 네, red apple이 여긴 레드가 들어가 있고 여긴 애플이 들어가 있겠지. 합친 결과가 fruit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나온다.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데 서로 다른 자료형 변수 합친다. 이런 얘기는 그 다음 얘기. 정수형과 실수 자료 변수는 네, 이렇게 적용되는데요. 빼기, 네, 빼기, 네, 이렇게 다시. 저 이거 보시면 일단 일, 이, 삼, 사와 F를 합치면 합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는 정수고 얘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안 돼요. 정수와 실수형은 되는데 정수와 문자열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숫자와 수 문자열은 안 된다. 이렇게 에러가 뜹니다. 타입 에러라고 뜨죠.
그래서 unsupported 어쩌고저쩌고, 네. 정수와 문자열 str 사이에서는 이게 지원 더하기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다음 왜 그런지 보면 오 다시 구 번 코드를 보시면 일, 이, 삼, 사와 일, 이, 삼, 사가 만약에 같으면 같다를 표현해 줄 거고요. 아니면 다르다를 표현해 줄 겁니다. 여기서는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다르다 돼 있죠. 왜 그러냐면 일, 이, 삼, 사라는 값이고 일, 이, 삼, 사라는 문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그, 그 이렇게 되면 다르다 꼭 기억하세요. 이 숫자 값 변, 일, 이, 삼, 사랑 문자열로서 일, 이, 삼, 사 다르다. 그 다음 여기 보시면 그래서 앞에서 일, 이, 삼, 사와 F를 더하면 에러가 난다 그랬죠? 에러가 나지만 이렇게 일, 이, 삼, 사에 따옴표를 넣고서 이렇게 더하기 하면 이렇게 일, 이, 삼, 사 F를 더하기가 가능하겠다. 그럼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문자 일, 이, 삼, 사와 숫자 일, 이, 삼, 사를 어, 서로 바꿀 수 있을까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에스티알과 int 혹은 float가 있는데요. 어쨌든 int 볼까요? 어, 뭐 일단 많이 쓴 게 int가 놔두고 에스티알은 뭐냐면 정수형, 실수형 자료를 문자열로 바꾼다. 그렇죠? 이거는 문자열 자료를 정수로 바꾼다. 이렇게 데이터 수집 및 통계 처리 과정에 종종 사용할 일이 꽤 있습니다. 넘버는 일, 이, 삼, 사라고 해놓고 하면 넘버 나오겠죠. 그래서 보시면 근데 이제 문제가 요, 여기 그렇죠? 그죠? 요걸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문자 일, 이, 삼, 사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정수로 바꿔요. 넘버에 그거를. 그렇죠? 이 넘버를 이렇게 형변환, 이걸 형변환이라 그래. 문자 일, 이, 삼, 사를 정수로 바꿔서 네, 정수로 바꿉니다. 다시 넘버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네. 그치? 그래서 여기까지 얘고 그 다음 밑에는 여기는 그죠? 스트링을 문자열을 정수를 문자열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삼이일이라는 정수, 사천삼백이십일 정수를 문자열로 바꾼다. 그렇지만 이제 주의할 게 있는데 이게 다른 구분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코딩 내부적으로는 내부적으로는 그렇죠? 이렇게 여기 정수 사삼이일이랑 문자열 사삼이일이 서로 다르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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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보일 때는 똑같이 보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if문 사용해서 비교해 보면 사삼이일과 문자열 사삼이일이 같냐? 아니요. 코딩 해봤죠. 이렇게 할 수 있다. 형변환을 해서 비교하면 다른 결과 나온다. 여기도 똑같아. 그렇죠? 여기도 또 그렇죠? 어, 이거 형변환해. 아까 이게 문자열 사삼이일이잖아요. 요 놈은 이거 형변환 처리해, 정수로. 그래서 해봤더니 같으면 오케이, 아니면 no 했더니 오케이. 그 다음 문자열의 일부만 잘라서 쓸 수 있는, 이것도 다 문장도 문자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부만 잘라서 쓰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보시면 일단 전체를 출력하면 word apple are delicious fruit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거를 영 번부터 오 번 바로 앞에 다섯 개 보여주는 거야. 영, 일, 이, 삼, 사, 오면 여섯 개지만 오 번 바로 앞에까지 해서 다섯 개입니다. 해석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영 번부터 이거 바로 앞, 오 번 바로 앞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애플 보여주죠. 그 다음에 오 번부터 시작해서 십 번 바로 앞까지 보여주세요. 이거입니다. 이것도 실행하면 이렇게죠. 일부를 잘라 쓰는 거다. 그래서 영 번 자르기 시작하는 번호, 여기 앞은 콤, 이거 콜론으로 구분합니다. 뒤에 숫자는 문자 위치 바로 앞, 뒷번호 이렇게 되겠다. 문자와 특별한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냥 코드 잘 보시고 설명하겠습니다. words는 apple are delicious fruit고요. 전체가 문자가 몇 개인지 세려면 len 하면 보여주고요. 특정한 문자의 개수를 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앞에 이 변수 이름 있죠? 점 카운트를 치시면, 점하고 카운트 하시면 카운트하고 찾고 싶은 문자열의 개수 소문자로 이거 이거 따옴표를 넣어줘야 되겠죠? P 하면 P가 몇 개 있는지 알려줄 겁니다. 그 다음에 특정한 문자가 몇 번째 있는지 셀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근데 혹시 여러 개 있으면 맨 앞에 있는 거에 이름을 위치를 알려준다. 그래서 보시면 나왔죠? 전체 문자가 스물일곱 개고요. P가 두 개 있대요. 그래서 count P, F에 두 개 있죠? P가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어, P가 처음 나타난 위치는 일 번. 왜 그러냐? A, P 영 번, 일 번. 그래서 일 번 나온다. 그렇죠? 이거를 예를 들어서 A라고 해보면 그러면 영 번이죠. 영 개수가 아니야. 그렇죠? 영 번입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 잘 참고하셔서 코드 똑같이 따라서 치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코드 연습 어떻게 하냐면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서 이렇게 놓고 코드 누르시면 됩니다. 코드 누르시면 밑에 빈 셀이 나오죠. 여러분 똑같이 따라 치신 다음에 똑같이 결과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